펑펑 내린 눈 위에서 뽀드득 소리는 좋지만, 앗, 왜 이렇게 미끄러울까요? 흔히 압력 때문에 눈이 녹아서 미끄럽다고 생각해요. 스케이트 날처럼 좁은 면적에 체중이 실리면 압력이 높아져 얼음이 녹는 원리죠. 하지만 압력만으로는 부족해요. 신발처럼 넓은 면적으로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미끄러운 건 설명이 안 되거든요. 사실 더 중요한 이유는 바로 마찰열입니다. 우리가 발을 내딛는 순간 그 마찰이 눈 표면을 살짝 녹여 얇은 물의 막을 만듭니다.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표면 녹음 현상이에요. 얼음은 영하의 온도에서도 표면의 물 분자들이 불안정해서 액체처럼 움직이는 얇은 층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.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얇은 물층이 바로 윤활유 역할을 해서 우리를 미끄러지게 만드는 주범입니다. 결국 눈이 미끄러운 이유는 압력과 마찰열, 그리고 원래 있던 물층의 완벽한 합작품인 셈이죠. 이제 이유를 알았으니 눈길 걸을 때 더 조심하세요.